안녕하세요. 해뜬TV입니다. 지난 주말에 시화 MTB 거북섬 주거시설 4개 단지 중에서도 view 맛집으로 유명한 금강펜테리움오션베이 사전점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 2737번지 거북섬 공동 4블럭 일원이며 지하 2층에서 지상 30층 6개 동의 930세대의 대단지이며 주차 대수는 세대당 1.51대로 여유로우며 실수요자 선호도가 가장 높은 59 타입이 449세대, 60 타입이 13세대이며 84ABC 타입이 469세대로 가장 많은 세대를 구성하고 있으며 올 2월 입주 예정입니다. 이날 미세먼지 때문에 시야가 좋진 않았지만 탁 트인 ocean view를 보니 정말 가슴이 뻥 뚫리는 느낌이었습니다. 거북섬 금강펜테리움오션베이의 가장 큰 특징은 6개 모든 동이 ocean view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며 특히 등간거리가 넓게 배치되어 있어 개인 간 프라이버시 침해가 되지 않으며 서해안의 일조가 너무 좋아서 한겨울에도 난방 없이도 따뜻하게 지낼 정도입니다. 금강펜테리움오션베이는 영구 바다 조망으로 평생 ocean view를 즐길 수 있으며 일조권 방해를 받지 않는 거북섬 유일의 아파트이며 탁월한 풍광을 누릴 수 있는 자연조망 아파트로 서해안의 ocean view와 거북섬의 아름다운 낙조를 내 집 안방, 거실에서 누릴 수 있는 단 하나의 특권입니다. 이런 바다view 누릴 수 있는 곳이 전국에 몇 프로나 될까요? 아침에 눈을 뜨면 바다가 보이고 저녁에 거실에서 아름다운 서해 낙조를 볼 수 있는 곳, 이것이 바로 금강펜테리움오션베이의 가장 큰 프리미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로 골프 연습장, 독서실, 주민회의실, 헬스장, 어린이집 등이 있으며 피트니스 센터에서도 ocean view를 볼 수 있고 자전거 도로와 해안 산책로를 단지에서 바로 통행할 수 있도록 주민 편리성을 갖춰놓았습니다. 거북섬 금강펜테리움오션베이의 또 다른 특징은 탁월한 교육 환경을 들 수 있는데요. 올 3월에 개교를 앞두고 막바지 공사가 한창인 유치원과 초중학교가 단지와 맞닿아 있어 길을 건너지 않고서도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한 초품아 입지를 누릴 수 있어 아이들과 학부모에게도 최고의 단지로 최고의 인기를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 교통은 4호선 정왕역 이용 가능하며 향후 오이도 연결선과 시흥 안산 스마트허브 트램이 계획되어 있으며 제2외곽순환도로 인천 안산 구간이 개통하게 되면 광역 교통 여건도 획기적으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세대에서 바라본 ocean view의 모습입니다. 환상적이죠? 내부 조경과 시화나래 둘레길 및 시화호 수변 경관입니다. 뻥 뚫린 광폭 거실 ocean view의 모습이며 너무 멋진 주방과 팬트리의 모습입니다. 시화호를 바라보고 약 3,000세대가 일렬로 사열하듯이 쭉 늘어서 있는 거북섬 주거시설 4개 단지의 모습입니다.
보시는 영상은 동양 파라곤 센트럴 오션시티이며 그 옆으로 거북섬에서 제일 먼저 입주를 하게 될 호반서밋 더 퍼스트입니다. 세 번째로 보시는 영상은 호반서밋 더 프라임 아파트의 모습이며 끝에 보이는 아파트가 거북섬 최고의 바다 조망 금강 펜테리움 오션베이입니다. 주거시설 4개 단지가 모두 입주를 완료하게 될 올 봄의 거북섬 일대는 또 어떻게 변했을지 벌써부터 입주 후가 무척 기대가 되는 거북섬 금강 펜테리움 오션베이에서의 임장 영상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부동산 의사결정을 위한 더 좋은 정보들을 가져다 드릴 테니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까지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